아, 시간역행 개꿀! 내가 붙을게, 따라와.
야.
팔로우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? 2층은 지금 안 털고 있나 본데, 여기. 앞에 있다.
지금 떨고 있어, 떨고 있어, 떨고 있어.
어. 나이스. 친구 붙은 것 같아. 어, 뒤에, 뒤에, 바로 뒤에, 바로 뒤에.
기절이야, 천천히 해.
밑에다. 위에다. 어, 발 앞에. 나이스. 야히! 어, 서러럭? 요 DP 있다. 니 좋아하는 DP 있다.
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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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.
어, DP 버릴게.
응. 약은?
약 없어. 나도 없어. 어, 사이가를 먹어야지. 남자는 사이가야. 자기장 shut the fucking이에요. 있다, 또 있다.
야, 확인.
어, 아, 뭐야. 아, 내려왔다. 미친놈이 이거 어디서 옆치기를 하고 있어?
다운, 다운, 다운. 형, 그 바로 앞에 말하는 거지.
어, 얘 맞아.
들어간 거. 아니야. 아니야, 여기 바로 앞 건물이 또 있어.
또 있어.
W 방, 흰 색깔 컨테이너.
근데 왜 우리 안 쏴?
그러니까.
진짜 확실해?
확실히 들리잖아.
어, 스르르.
저기 있다, 앞에. W 방향.
오케이, 확인.
울타리.
확인.
두 명.
확인. 기절!
살리려 한다.
살린다고 저거를? 어디로 들어갔는데?
아까 거기 형 기절시킨대.
오케이. 살렸나?
아니야, 아니야.
마무리. 서로록이지?
나이스.
서로록이지.
여기 시체 많던데.
가자. 뭔가 밀배에서 뭔가 에미사가 나올 것 같은 느낌? 밀배에서 뭔가 애들 에미사 하나 들고 있을 것 같은데?
형 있어, 있어.
있어?
있다. 이 새끼한테 있다.
이 새끼가!
이 새끼한테 있어.
오케이! 와, 에미사! 우와!
이거 먹어.
우와! 뭐 먹어?
이거, 저거 먹어.
나 있어, 이거. 대용량 있어, 이거 다 먹어, 이거.
아, 있어?
어.
가, 가.
어! 필드 에미사? 이제 SR 소음기만 먹으면 돼?
아, 스르륵 써야겠다.
에미사 먹었어? 근데 2배열 싫어? 오토바이 발견? 저, 영사 저 오토바이 먹으러 온다. 앞에 고라니.
어.
둘. 저것들 봐라. 아?
나 배율 없어.
나 2배. 눈가리도 없어.
야,
온다, 먹으러 온다.
오토바이, 뭐,
얘가 이 먹으러 오지 않을까?
너는 왜 모르지? 뒤에 있다는 거야?
아, 저기 있네. 210방면. 아, 우리 봤다. 못 봤나? 잠시만, 나 쉬 좀 하고 올게.
아, 형.
진짜 미안해. 나 쌀 것 같아.
<laughs> 최악이야.
서버 폭주는 뭐 서비스고, 이거는 호환성도 슈렉이야. 호환성도. 게임은 잘 만들었는데 진짜로 호환성도 정말 안 좋고.
맞아. 완성.
가시다.
약 도핑하고.
아, 나 지금 템도 안 떠. <laughs> 오케이, 떴다. 도피할 거 없어. 나 붕대 빨고 가면 돼.
바로 들어갈게.
쟤들 옆치기 해버려. 변태같이.
아, 가자. 싸운다. 40초. 한 명 있어.
다 깼다, 다 깼다, 다 깼다.
어. 뭐야, 왜 이래.
아, 렉 왜 이래? 트레이서. 왜 이래, 왜 이래?
뭐야, 뭐야. 안 가지네?
아, 역시 블루홀. 순간이동은 서비스야.
제발.
순간이동은 서비스야. 계속 순간이동한다.
스킬이야, 스킬.
나이스. 나이스!
나 최악.
움직이기 힘들어. 다 똑같아.
어, 왜, 나 풀려.
안 풀렸어, 안 풀렸어.
아니야. 어?
아, 서비스야.
아, 시간 역행해.
<laughs> 아, 시간 역행 개꿀? <laughs> 와, 뭐야, 이거. 아, 이거 실화야, 진짜? 이거 선빵 필승이다. 선빵 필승이다. <laughs> 애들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?
형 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나 아니야.
어, 제발 먹어, 제발. 먹어!
애들 내려갔나?
여기 있어, 형 시체.
아니, 애들 말이야. 죽인 애들, 싸운 애들.
뭔 애들? 밑, 밑에 있어.
와, 이거 미쳤네. 이거 안 풀릴 생각 안 하는데? 자기장 오는데, 이거?
자기장 맞, 자기장 맞아 죽이시.
야, 못 가서 이거 뒤질 것 같은데? 뭐야? 아, 오토바이 혼자서 야, 오토바이. <laughs> 야, 오토바이 미쳤다! 뭐 하는 거야, 이거?
왜?
야, 오토바이, 야, 살려줘.
아파.
아, 제발! 나 에미사 먹었단 말이야. 아니, 왜 이래, 이거? 아니, 왜 이래? 아니, 저기 있잖아. 지붕 위에. 또, 뭐야, 나무 뒤에. 나무 뒤에. 아, 나무 뒤에.
아니, <laughs>
이거는 진짜로 블루홀이 블루홀 했다. 블루홀이 블루홀 했다, 진짜로. 할 말이 없다. 여선이 저기 차고지 2층에 있어요.
나 왜 풀렸어?
난 안 풀렸어. 풀렸네?
운전은? 나 이 새끼 죽일게.
풀렸어?
어, 나만 풀렸어. 기다려, 기다려.
형, 나.
<laughs> 아, 존나 웃겨.
스트레스 받아.
아, 개웃기네.